왜 그래요? 괜찮아요?
빛이.
네?
색깔이.
10% 괜찮아요?
눈이.
왜 그래요? 눈 좀 떠봐요. 뭐 평소에 저혈압 같은 거 있었어요?
아니, 가끔. 아니에요.
놀래라 진짜. 솔직히 말해요. 일부러 아픈 척하고 내 손 잡으려고 그랬던 거죠?
제 프로야말로 이때가 기회다 싶어서 내 손 한 번 더 잡은 거 아니에요? 음흉하긴.
은큼한 게 뭔지 보여줘요?
됐고 정리합시다. 아, 제 프로 그거 봤어요, 인터넷? 난리 났던데.
뭐요?
그 뭐 사무실에서 막
막 그거 뭐요? 똑바로 말해요.
그 사무실에서 막 해가지고 막.
막 그거 뭐요? 아, 누가 물고 빨고 했대요?
빙고. 역시 제 프로가 그런 분야에서는 프로네. 언제 그걸 또 봤대?
아이씨, 누가 그랬대요?
주인공은 제종현하고 신경식.
에이, 어그로 장인이라니까. 깜빡하면 또 넘어갈 뻔했네. 이제 막 아무 데서나 벗기시는 거예요?
왜요? 싫어요?
싫은 건 아닌데 안 되는 건 맞죠.
왜 안 되는데?
우리가 뭐 연애하던 사이였나?
그런 사이 아니던가.
심프로 애인 없죠?
네, 그런 거 없는데요. 연애하려면서요?
확실해요?
네, 확실한데요.
왜 안 돼요?
글쎄, 음행해서?
나 안 좋아하잖아요.
왜 그렇게 생각하지?
좋아하지 않는 건 좋은 척, 좋아하는 건 안 좋은 척. 그게 심프로 성격이잖아.
이해가 잘 안 되는데.
그냥 느낌이 그래서요. 좋아서 맨 넥타이도 없으면 못 사는 소주도 남들이 뭐라 하면 치워버리고 아닌 척 하잖아요. 아니에요? 패션은 초음속 시대인 건 알고 있으신가 보네요.
초반보다 알지 않나?
요즘은 노타이가 대세인데.
에이, 노타이는 출근하는데 너무 날 티나지.
뭘 좋아하실지 몰라서 시원한 커피로 사왔어요.
아니 그렇잖아요. 소주도 저렇게 막 쌓아놓고 쓰레기도 안 치우고.
그건 뭐 혼자 마신 지 오래돼서 그래요. 그런 걸 사회생활이라고 하지 않나?
난 남들 눈치 보는 사람이랑 연애 못하는데.
눈치 보는 걸로 보여요?
같은 게 아니라 맞는 거죠.
사회생활하고 눈치 보는 걸 왜 싫어하지?
나중엔 나한테 강요할까 봐.
내가? 강요?
맞추라고 하겠죠. 처음엔 당신 눈에, 나중엔 남의 눈에. 가리라고, 숨기라고, 견디라고 하겠죠.
내가 그러라고 그러면 그럴 사람인가, 당신이?
사랑이 날 그렇게 만들겠죠.
사랑?
내가 사랑에 빠지면 난 끝도 없이 사랑에 지고 말 거야.
사랑 말고 연애하자며.
그게 다른 거였나?
그건 내가 했던 대사 같은데 하여간 음흉해.
일각에 있다니까.
그러지 왜요?
혼자 간다니까 왜 자꾸 그러세요?
안 돼. 위험해. 깜깜하고. 또 너무 귀여워서 안 돼.
참, 이래봬도 운동했던 몸이거든요.
그러니까 운동은 뭐 아까우니까.
LBD로요. 사람들 눈치라는 거, 그 아무도 자기 마음처럼 벗어나고 살 수 없어요. 제프로도 좀 배웠으면 좋겠어서. 감정 컨트롤하는 법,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법.
갑자기 왜 훈장님이요?
아까도 그랬잖아요. 이신 편집장 왔을 때. 대놓고 빠지라는 둥, 아티스트한테 비즈니스는 독이라는 둥. 누가 사람 면전에나 대놓고 그렇게 말합니까? 그것도 바이어한테.
행복해야 지갑을 연다. 또 그 얘기하는 거예요?
꼭 그런 것만은 아니고 좀 어른스럽게 굴란 말이지.
뭐를? 지금 내가 애처럼 군다는 거예요?
그럼 아니에요? 나처럼 모두들 제프로 어리광을 받아주진 않아요.
필요 없어요. 어리광 해준 사람.
뭐 하는 거예요 지금?
어리광 부린데요, 왜요?
이거 봐요. 지금도 감정 컨트롤 못해서 난리 피우고 있잖아요. 유난스럽다고 생각하지 않아요?
나 원래 유난스러워요. 예민하고 복잡하고 어지럽고 시끄럽다고요, 내가. 잘난 척하지 마요. 나랑 하는 작품 똑바로 안 해서 돈 날릴까봐 이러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뭐?
이시준 바이어한테 잘하라는 거잖아요, 결과적으로. 돈 준 사람한테 충성하고 예쁜 말 예쁜 표정으로 접대하라는 거 아니야?
뭘 또 그렇게 비하를 해요? 내가 언제 그렇게까지 이야기했어요?
비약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내가 비록 꼴사나운 아티스트일지 몰라도 당신처럼 돈 때문에 내가 하는 예술 더럽히고 싶지 않아, 나는.
제종현.
이거 나요? 잡지 마요. 당신이랑은 연애든 사랑이든 그 비스무리한 것도 안 할 테니까.
제프로! 제프로!
싸웠어요?
분위기 무섭네.
이거 봐요. 지금도 감정 컨트롤 못해서 난리 피우고 있잖아요. 유난스럽다고 생각하지 않아요?
내가 비록 꼴사나운 아티스트일지 몰라도 당신처럼 돈 때문에 내가 하는 예술 더럽히고 싶지 않아.
괜히 성질만 건드려놨네.
받지 마요. 오늘은 기분 좋은 것만 해.
그렇게 보내는 게 아닌데. 아, 잠깐.
기분 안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그냥 둬요.
네?
오늘은 제가 모시고 갈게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.
편집장님이 왜?
그냥 뭐, 저 프로젝트 할 때 원래 작가님들이랑 친하게 잘 지냈어요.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. 네? 제가 잘 보살필게요.
아,
아, 걱정 마세요. 제가 또 작가님들 다루는 데 선수라니까. 물론 다른 것도 선수긴 하지만.
이 새끼는 정체가 뭐지? 뭐야? 누가 와 있나? 누구 있어요?
자기 나왔어.
너?
자기 보고 싶었어.
아이고, 왔어, 거기.